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미추홀북 찾아가는 독서토론의 청소년 분야 독서토론을 진행하게 된 독서토론 전문 강사 이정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미추홀북의 주제는 돌아다니는 인간 여행입니다. 청소년 분야의 도서로는 제 마음대로 살아보겠습니다가 선정되었는데요. 이 책은 원지의 하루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여행 유튜버 이원지의 여행기를 담은 책입니다. 여행지의 감상적인 사진과 이를 설명하는 멋진 문장 대신 깨재재한 모습과 열악한 환경 등 여행의 진짜 민낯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가의 생생한 아프리카 여행기부터 미국에서의 인턴 생활 에피소드, 대학 졸업 후 진로의 고민, 나이의 압박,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하는 일 사이의 고민을 솔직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현실은 엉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부제처럼 삶이 완벽하지 않아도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독자들에게 전하고 있는데요. 작가 이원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행 크리에이터입니다. 원지의 하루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공저로 돈과 나와 일이 있습니다. 출연한 방송으로 여행 리얼리티 프로그램 지구마블 세계여행이 있고요. 유퀴즈 온더 블록에도 참여한 바 있습니다. 그럼 이 책으로 어떻게 토론하면 좋을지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 가지 활동 목표를 잡아봤는데요. 책 속 작가의 타임라인을 살펴보고 나만의 여행, 나만의 인생 타임라인을 정리하고 계획해 볼 수 있다. 작가가 전하는 말을 다양한 질문을 통해 깊이 생각해보고 의견을 나누며 공감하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인간의 삶 속에서 여행이 가지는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다 입니다. 첫 번째 생각 열기로 떠날 준비 시작, 꿈의 여행지 찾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본 활동은 세 가지를 준비하였는데요. 타임라인으로 보는 내 미래, 나만의 여행 가방, 제 마음대로 살아보는 대화, 마음껏 느끼고 생각 나누기입니다. 마무리 활동 정리로 마음으로 건네는 소중한 한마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 활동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가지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준비물은 참여자당 포스트잇 여섯 매, 네임펜 또는 사인펜, 그리고 모둠당 사절지 한 장이 있습니다. 모둠당 인원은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활동부터 소개해 볼까요?
생각 열기 활동입니다. 떠날 준비 시작, 꿈의 여행지 찾기입니다. 어, 총 시간은 십 분 생각하고 있고요. 참여자들이 꿈꾸는 여행지를 써보고 그 이유와 함께 발표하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제 마음대로 살아보겠습니다의 작가 원지는 내 공간을 갖고 싶다라는 집착이 반대로 어디에도 발붙이지 않는 여행의 환상을 심어주었다고 말합니다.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치타처럼 드넓은 초원을 달리고 싶어서 아프리카 여행을 결심했다고 하는데요. 참여자들이 꿈꾸는 여행지 혹은 참여자들이 원하는 장소가 어디인지 이유와 함께 나눠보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만약 구체적인 장소를 떠올리지 못하는 참여자가 있다면 참여자가 바라는 점이 이루어지는 장소를 소개해도 된다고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최소한 땡땡땡이 보장된 장소에 가고 싶다. 이렇게 예시를 들 수 있겠는데요. 활동지 일에 보시면 오른쪽에 세계 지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세계 지도에서 가고 싶은 여행지를 표시하고 그 이유를 나눠봐도 좋겠고요. 꼭 세계가 아니어도 좋다. 대한민국 안에서도 아직 가보지 못한 꿈꾸고 있는 여행지 혹은 가봤는데 너무 좋아서 다시 가보고 싶은 여행지가 있다 라고 하면 소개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특별한 지역을 말하기 어려워하는 참여자가 있다면 최소한 이것이 보장되는 곳, 최소한 땡땡땡이 보장되는 곳으로 떠나고 싶다. 그 이유는 무엇인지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청소년들이 뭐 최소한의 공부 <laughs> 아니면 최소한의 뭐 놀이 시간이 보장되는 곳으로 떠나고 싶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으로 보는 내 미래라는 활동입니다. 총 이십 분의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작가 원지가 책 속에 자신의 타임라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건과 사건이 일어난 연도, 그리고 그 일어난 장소, 위치죠. 당시 자신의 나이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참여자들은 거의 십 대이겠죠. 이 청소년들이 자신의 어린 시절도 되돌아보고 미래를 상상하면서 타임라인을 작성하고 모둠원들에게 자신의 과거의 주요 사건 한 개, 그리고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미래의 주요 사건 두 개를 소개하는 활동 되겠습니다. 어, 이때에 어, 참여자들은 총 열 개의 사건을 정리할 수 있도록 활동지를 구성했습니다.
작가 원지는 열일곱 살부터 자신이 이 책을 쓰기까지 서른한 살, 이때까지 중 총 여덟 개의 주요 사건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 참여자들은 열 개의 사건을 한번 정리해보면 좋겠습니다. 어, 이, 물론 이 숫자는 조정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먼저 태어나서 지금까지 다섯 개의 과거를 적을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다섯 가지는 뭐 진로나 취업 혹은 입시와 관련된 것도 좋고요. 청소년들이 정말 방문하고 싶은 나라 아니면 지역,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바란다 라는 점들을 이 주요 사건으로 한번 적어보게끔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시의 타임라인은 현재 열다섯 살의 청소년이 작성한 것인데요. 어, 이 참여자는 게임 개발자, 뭐 게임 기획자로서의 진로를 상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진로와 관련해서 타임라인을 구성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활동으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이고요. 떠날 준비 완료, 나만의 여행 가방이라고 이름 붙여봤습니다. 어, 저희가 할 이번 토론에서 가장 긴 시간을 할애할 활동이라고 생각됩니다. 개별 활동을 하다가 모둠 활동으로 전환되는 토론 활동이 되겠습니다. 때문에 활동지와 참여자별로 포스트잇 다섯 장이 필요하고요. 모둠별로 사절지 한 장이 필요합니다. 음, 작가 원지의 첫 여행지가 아프리카였는데요. 어, 작가가 자신의 이 아프리카 여행의 필수품을 소개합니다. 또 그 이유도 아주 흥미로운데요. 충전이 힘든 상황에서 어디서나 충전을 가능하게 해줄 태양열 충전 보조 배터리부터 샤워하기 힘든 상황에서 몸을 닦을 물티슈까지 총 열 가지 품목입니다. 저자가 소개하는 여행 필수품을 이제 활동지에서 함께 보여주시고 또 지도자분들께서 생각하는, 어, 여행의 필수품을 예시로 들어주신 다음에 참여자들이 그것들을 참고해서 자신만의 여행 가방에 꼭 필요한 것 열 가지를 먼저 채워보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저희 활동지에 보면 활동지 삼에 이렇게 여행 가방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여행 가방에 직접 참여자들이 예시된 품목들을 참고해서 적어보는 활동이 먼저 개별 활동으로 있습니다. 저는 작가가 소개하는 이 열 가지에 더불어서 또 다른 열 가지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어, 지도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별도의 필수품으로 구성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건 외에도 여행을 할 때 필요한 마음가짐이나 뭐 가치를 여행 가방 안에 넣어도 된다라고 안내하셔도 물론 좋고요. 여기 없는 품목을 적어도 된다라고 안내하셔도 물론 좋습니다.
자, 참여자 각자가 이 여행 가방 안에 필요한 것들을 써보는 시간은 오 분 정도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품목들을 참여자들이 써보고 나면 오 분 시간 동안 이제 완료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제 모둠으로 전환되는 활동이 시작됩니다. 이때에는 지도자분들께서 어떤 가이드라인을 좀 정해주시면 좋겠어요. 각자가 적은 열 개의 품목 중에서 작가처럼 아프리카로 떠난다면, 혹은 지금 토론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 소외받지 않기 위해서, 아니면 안전하게 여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다섯 가지를 예, 골라서 앞서 나누어 주었던 포스트잇에 각각각 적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포스트잇을 모둠원이 다섯에서 여섯 명 정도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한 모둠당 스물다섯 개에서 스물여섯 개 정도의 포스트잇이 이제 붙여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붙여진 것들 중에 비슷한 것들은 한 대로 모을 수 있는 그룹핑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로 이렇게 비슷한 것들은 묶어서 숫자를 좀 줄인 다음에 여기까지가 또 예, 나누는데 한 십 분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십 분 동안은 각 모둠에서 이렇게 그룹핑을 하고 남은 것들 중에서 반드시 안전한 여행 혹은 작가 원지처럼 아프리카 여행을 할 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다섯 개만 남기고 다른 모둠에 소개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이 여행이라는 것이 인간이 살아가면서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한번 되돌아볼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참여자들이 원하는 것, 그리고 삶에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게 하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참여자들이 남긴 음, 품목들이 너무 비슷하다면 그 이유만 들어보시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번째 활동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활동은 제 마음대로 살아보는 대화, 마음껏 느끼고 생각 나누기입니다. 이십오 분이 소요될 것 같고요. 개별 활동으로 진행해도 좋습니다. 작가 원지는 Make it count, 순간은 소중이라는 말을 가슴에 새기고 내년에는 또 내후년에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지 앞날을 가늠할 수 없는 스릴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작가가 책 속에 담아낸 이야기들을 활동지사의 발췌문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그것들을 참여자들이 함께 읽고 생각을 정리해서 나누어 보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총 네 개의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번부터 삼 번까지의 질문은 책 속의 발췌문과 함께 자신의 생각을 참여자들이 이 발췌문 아래에 좀 자유롭게 정리해보고 이야기 나눠보는 토론 형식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발췌문 한번 살펴볼게요. 일 번, 첫 번째 발췌문은 어, 작가의 말 중에 하나 있는 것을 가져와 봤는데요. 작가는 늘 자신의 꿈을 그냥 끊임없이 흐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다 보니 정말 직업과 나라를 넘나들며 흘러가듯 살고 있다고 합니다. Make it count, 순간을 소중히라는 말을 가슴에 새기고 앞날을 가늠할 수 없는 스릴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작가처럼 내 마음대로 살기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참여자들에게 질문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기를 위해 필요한 것 혹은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참여자들에게 질문을 던진다면 다양한 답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발췌문은 책 속 칠십구 쪽의 아프리카 여행에서의 일화를 가지고 질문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작가는 첫 아프리카 여행을 떠나면서 가족에게 비싼 국제전화 통화료 때문에 간간이 문자를 남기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의 첫 도착지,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휴대폰을 잃어버리고 마는데요. 휴대폰을 잃어버린 작가는 삼 개월간의 여행 내내 가족들에게 제대로 된 안부 인사도 전하지 못한 걸 후회합니다. 또 책 중간에 그 에이티엠기에서 신용카드로 돈을 인출해야 하는데 그 비밀번호를 알려면 가족인 언니에게 전화를 했어야 하는데 이 과정이 또 순탄치 않았던 에피소드가 있기도 합니다. 어, 이런 작가의 모습을 어떻게 보았는지 참여자들에게 질문하셔도 좋고요. 조금 내용을 바꿔서 이렇게 작가처럼 무언가를 아끼고, 어, 좀 덜 쓰려고 하다가 오히려 제대로 못 쓴 경험이 있는지 비슷한 여행의 경험은 없는지 질문하시는 것도 풍부한 답변을 얻을 수 있는 질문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발췌문입니다. 어, 세 번째 발췌문은 작가가 아프리카 여행 도중에 우간다에서 봉사활동했을 때의 예, 에피소드를 담아봤습니다. 책 속에 백사십육 쪽부터 백사십칠 쪽까지의 발췌문인데요. 작가는 아프리카 여행 중 우간다에서 봉사활동을 합니다. 물도 전기도 없는 산골에서 삼 주간 지내는데요. 야외 샤워실에서 딱 하루 한 바가지만큼의 물로 온 몸을 씻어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생활 중에 쏟아지는 스콜에 빗물로 몸을 씻는데도 콧노래가 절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작가는 이렇게 당연한 것 하나에도 기쁨이 배가 되는 것이 삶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작가의 말을 참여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 던지셔도 좋고요. 어, 조금 더 바꿔서 이렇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당연하게 여겼던 것을 기쁨으로 혹은 행복으로 느낀 경험을 나눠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발췌문은 자유롭게 생각을 나눌 수 있게 질문을 구성했고요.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은 작가의 미국 인턴기에서 선택할 수 있는 토론의 형식으로 한번 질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책 속에 이백사십오 쪽부터 이백오십삼 쪽까지의 발췌문입니다. 작가는 미국에서 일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저자가 일하게 될 회사는 비자가 필요한 유학생들을 상대로 불공정한 노동을 강요하는 곳이었는데요. 작가는 이 불공정한 노동을 당연시 여기지 않고 노동법 전문 변호사와 상담 후 한국으로 돌아오기를 결심합니다. 그리고 일 년 먼저 일하고 있던 직원에게 자신이 상담받은 내용과 이 노동법 전문 변호사의 연락처를 전달합니다. 자신을 오지라퍼라고도 말하면서 세상은 혼자만의 노력으로 쉽게 변하지 않는 것을 알지만 한 명조차도 움직이지 않으면 영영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했다고 말하는데요. 어, 참여자들이 이런 작가의 말에 공감하는지 혹은 공감하기 어려워하는지, 어, 만약 참여자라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행동했을지를 가지고 선택할 수 있도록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선택 토론을 하게 될 때에는 전체의 의견, 얼마나 공감하고 얼마나 공감하기 어려워하는지를 한번 보신 다음에 그 이유를 들어보는 시간으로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활동은 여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마무리 활동입니다. 활동 정리로 마음으로 건네는 다정한 한마디, 개별 활동으로 준비했습니다. 소요시간 십 분 예상하고 있습니다. 포스트잇과 네임펜 또는 사인펜이 참여자들에게 필요한 활동인데요. 어, 이 십 분에서 오 분은 참여자들이 적게끔 예, 안내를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오 분은 어, 갤러리 워크처럼 참여자들이 다른 참여자가 작성한 것을 볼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가는 우간다에서 돌아온 후에 미국에서 일 인 미디어 제작자로 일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뭐 미국 엘에이에서 영상을 만들어 공유하고 또 유튜버로서 조금씩 돈을 모으고 또 미국에 있는 동안 여행도 마음껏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유쾌해 보이는 미국에서의 하루하루도 사실은 불안하고 불확실한 날들의 연속이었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카페에서 모르는 사람이 쪽지를 하나 전해주었다고 하는데요. 그 쪽지를 봤더니 Stay awesome, 계속 멋있어져요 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쪽지가 불안하고 불확실한 미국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이 되어주었다고 하는데요. 음, 작가처럼, 작가가 건네받은 이 따뜻한 말처럼 우리 참여자들이 친구들에게 전할 다정하고 힘이 되는 한마디를 남길 수 있도록 하는 활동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 분 동안은 다정한 말을 한번 적어보고 칠판이나 예, 토론 장소의 벽면에 붙여서 어, 전체 참여자가 이 붙어있는 다정한 말을 쭉 살펴보고 자신에게 힘이 되는 한마디의 포스트잇을 가져가도록 예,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때에 어떤 말을 써야 될지 좀 몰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챗지피티에게 <laughs> 물었더니 예, 어, 청소년이 듣고 싶은 말 열 개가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 네 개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거 참고해서 지도자분들께서 참여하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먼저 적어서 붙여주시는 것도 예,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천이십오 미추홀북 독서토론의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함께 읽으면 좋을 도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편의 에세이와 두 편의 소설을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이지원의 열다섯 배낭여행입니다. 당시 열다섯이던 이 이지원 씨가 부모님의 등쌀에 못 이겨서 홀로 유럽 배낭여행을 하게 되는 여행기입니다. 여행을 하라고 부모님께 권유받고 여행의 준비부터 계획, 그리고 뭐 숙소 예약, 이때까지만 해도 내가 왜 혼자 여행을 해야 하지? 라고 생각했지만 여행을 하면서 혼자 하는 여행의 이유를 깨닫게 되었다는 어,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음, 딱 지금 청소년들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책은 김영하 작가의 여행의 이유입니다. 어, 인간에게 여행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여행이란 어떤 것인지, 여행이 왜 필요한지 김영하 작가만의 아주 세밀한 사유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책은 박현숙 작가의 발칙한 수학여행입니다. 구미호 식당, 뻔뻔한 시리즈, 수상한 시리즈로 이미 잘 알려져 있는 작가이죠. 어, 발칙한 학교에 이은 발칙한 수학여행은 중학교 삼 학년 청소년들이 수학여행에서 벌어지는 소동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주인공이 이 소동을 통해서 자신도 모르고 있었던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틀을 깨닫게 되는 이야기인데요. 음, 읽는 독자도 어, 자신이 만들어 놓은 틀은 없는지 고민하게 하는 책입니다. 네 번째 책은 김미승 작가의 담장을 넘은 소녀입니다. 이백여 년 전 조선을 자유롭게 여행하길 꿈꿨던 한 소녀, 그리고 실제로 여행을 한 여성 시인 김금원의 실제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원주에서부터 금강산, 한양에 이르는 긴 여행기와 더불어 소녀의 성장기를 담고 있는데요. 물리적인 담장뿐만 아니라 나이, 성별, 신분이라는 이 담장을 넘은 소녀를 통해서 지금 현재 담장을 마주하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응원을 보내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함께 읽을 책, 좋은 책을 소개하기도 했지만 함께 보면 좋을 영상으로 어, 제 마음대로 살아보겠습니다 작가인 이원지의 유튜브 채널을 함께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윌터의 상상은 현실로 이루어진다라는 영화를 한번 소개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작가의 말로 오늘의 토론 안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저울질하다 보면 어, 막상 그것이 별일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여행을 위한 여행이 아니라 자신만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도자분들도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토론하게 될 청소년들도 자신만의 기준으로 네, 또 올해의 미추홀북으로 자신만의 여행을 한번 꿈꿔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